아, 나 그거 해야 된다. 예솔이 성 바꾸러 가야 돼.
어?
아, 성본 변경하러 갔구나.
법원 가야 돼, 법원.
성? 네 성으로?
응. 그러면.
맞네.
내 성으로 바꾸지. <laughs>
그게 또 마음이 편하죠.
그게 방법도 제대로 안 나 있어가지고 내가 뭘 챙겨 가야 될지 모르겠어. 이미 헤어진 사이에 동의서도 있어야 되고.
진짜.
그거를 동의서 그거를 안 받으면 또 못 바꿀 수도 있대. 친부 동의서가 없으면.
진짜 도움이 안 된다.
맞아. 도움이 안 되지.
진짜 도움이 안 된다.
아니 내 딸 내가 성 바꾸겠다는데 너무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고.
복잡하다.
일단 해봐야지.
예솔이 성을 바꾸려는 이유는 뭐예요?
이제 학교 가가지고 바꾸면 엄마 성으로 바꾸기 좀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네, 학교 가기 전에 좀 바꿔주려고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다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성을 바꾸신다면 아무래도 아이가 왜 아빠와 성이 다르냐 이런 차별을 좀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때 아이가 당당해질 수 있는 정체성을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무조건 아빠 성을 따라야 한다는 편견과 차별에서 엄마는 맞서 싸운 사람이고 그 증거가 바로 나 자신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서 내가 정말 자랑스러운 사람이구나 라는 것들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차별에 맞서는 당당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자주 해주셔가지고 이 자기 존재의 충만감을 느낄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크게 문제 없으실 거예요.
엄마랑 딸이 대화를 좀 많이 해야겠네요. 속 이야기를 솔직하게.
솔직하게 대화를 많이 하셔야 돼요.
대화.
네. 왜 안 자고 나왔을까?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갖는 건가? 아, 자녀 성본 변경 신청.
각오를 단단히 했나 봐.
네.
저 친부 동의서 어떻게 받아야 돼?
여보세요?
야, 예.
아.
어우, 난 전 남편한테 전화한 줄 알았는데.
다들 숨죽이고 있었어.
네 이 성 바꿨잖아. 근데 내가 있잖아, 아무리 인터넷을 뒤져봐도 진짜 이해를 못 하겠거든? 어떻게 바꿨어?
가정법원인가?
어.
거기 가가지고 거기 서류 준비하면 되는데 나는 동의서 받아가지고 한 거라 가지고.
아니, 바로 동의서 받았나?
난 동의서 받고 성분 변경하는 이유랑 그리고 나중에 재혼할 때 다시 애기 아빠 성으로 바꾸기 힘들 수도 있는데 괜찮냐고 물어보고 하는 거 다 듣고 그래 그렇게 하니까 한 3개월 걸렸나? 6개월 걸렸나?
생각보다 니 짧게 걸렸네.
동의서를 빨리 받으면은 한 3개월, 4개월이면 되는데 동의서 못 받으면은 뭐 엄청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
되긴 되는데 오래 걸린다고?
알았어, 내가 또 물어볼 거 있으면 전화할게. 고마워.
응, 알겠어.
아.
응.
저게 또 절차가 쉽지 않네요. 응?
연락을 해본다거나 이럴 생각이 있어요?
아니요, 제가 직접 연락하고 싶진 않아요. 연락 안 된다고 법원에서 연락하게 그렇게 만들고 싶어요.
이미 법적으로 남남인데 꼭 그 친부 동의서가 필요한 겁니까?
일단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또 아이 아빠 입장에서는 본인의 자녀인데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바뀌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양육비를 이제 그 뭐 꾸준히 내신 분들은 제가 그런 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아빠 자격이 없는데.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는 일단은 아이 친부의 의사를 확인합니다. 뭐 찬성하면은 뭐 특별히 문제 없이 통과가 되지만 반대를 하거나 아니면 아무 대답도 없는 경우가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 친아빠가 또 이혼 소송에서도 아무 대답이 없었잖아요.
네, 연락이 없었대잖아요.
이번 사건에서도 그냥 아무 묵묵부답일 가능성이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의견 청취를 물어봐도 아무런 답이 없으면 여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구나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통과 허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친부 동의가 없어도 성본을 바꿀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사례도 있고.
그럼 성을 바꾸면 양육비를 못 받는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거를 걱정하시는 분이 있어요. 혹시 성본 변경하면 못 받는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생각하는, 재혼하면 또 못 받는 경우 있는 거 아니냐? 전혀 상관없습니다. 양육비는 친부인 이상 아이가 성인 될 때까지, 만 19세가 될 때까지는 무조건 받을 수가 있고요. 다만 이럴 수가 있어요. 재혼했을 때 친양자 입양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친양자 입양을 하면 재혼 남편과 아이가 완전히 친부모 같이 되고 전 남편, 친부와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양육비 지급 의무도 없어지고 뭐 부양 의무라든지 상속도 없어지고 완전히 관계가 단절되는데, 그렇지 않고 일반 입양이라든지 단순히 성본 변경만 바뀌었을 때는 아이와 친부의 관계는 계속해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양육비도 지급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 조금 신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또 예빈님이 나중에 재혼할 수도 있잖아요. 재혼한 남편의 성이 다행히 김씨면 김예솔이 되는데 이씨였다. 그러면 또 이제 이예솔로 또 이제 다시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정말로 이제 아주 심각한 경우는 뭐냐면 재혼했는데도 이혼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다시 또 김예솔로 되는 거고 아이 성이 뭐 두 번, 세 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물론 이제 하는 것도 좋지만 한번 내가 어떻게 앞으로 미래를 할 건지 설계하신 다음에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빈 씨 나이가 어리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